안녕하세요. 청년부동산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우리 구독자분 요청으로 인해서 최근에 실제로 거래된 부산지역 금정구, 북구 아파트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댓글창 하나씩 확인하면서 우리 구독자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지역이 어디인지 확인 후에 관련 지역들 위주로 브리핑 드리고 있고요. 최근에 부동산 시장이 지속적으로 폭락을 하다 보니까 언제 매수해야 되나 이런 타이밍을 보고 계신 구독자분들이 정말 많으신데요. 인플레이션으로 촉발된 전 세계적인 금리 인상 기조는 현재까지도 진행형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역사를 알면 미래를 알 수가 있죠. 부동산 시장은 역사적으로 봤을 때 금리 인상기가 끝날 때까지 지속적으로 폭락을 했어요. 그리고 끝나고 나서도 일 년에서 바닥을 다지는 흐름이 나온 바 있는데요. 그렇다면 이천이십삼 년 부동산 시장은 금리 인상 시기가 끝날 때까지 폭락의 정점을 맞이할 것이고 이천이십사 년부터는 바닥을 다지는 시기가 시작될 것이다. 하지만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는 변동성이라는 것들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우리는 항상 가격을 체크를 해야겠죠. 우리 청년부동산 채널은 이런 부분들에 있어서 반드시 최근 실거래 매물들 위주로만 브리핑을 드리고 있는 상황이고 다른 거 바라지 않겠습니다. 딱 두 가지, 구독과 좋아요 두 가지만 부탁드릴게요. 첫 번째로 금정구 장전동에 위치한 래미안 장전 아파트입니다. 평수는 삼십오 평형 마이너스 사십칠 퍼센트 하락 중이고요. 단지정보 살펴보면 천구백삼십팔 세대, 고층은 삼십팔 층, 사용승인일은 이천십칠 년, 용적률은 이백팔십팔 퍼센트, 건폐율은 십오 퍼센트입니다. 지도상으로 금정구 금정로 이십에 위치해 있고요. 바로 옆에 부산대역, 롯데시네마, 메가박스, 부산대학교와 더불어서 쇼핑거리, 젊음의 거리까지 있죠. 입지가 꽤 좋다 보니까 기본적인 거래량이 상당히 활발한 매물이고요. 지난 이천십칠 년 당시 오억 원대 중반 후반에서 거래가 되던 매물이 무려 십사억 이천오백만 원까지 두 배가 넘는 상승률을 보여줬습니다. 실제로 고점권에서도 거래량이 활발하게 진행이 된 바 있었고 최근에 하락 추세 나오면서 폭탄 매물도 이어지고 있는데 부동산 중개거래로서 칠억 오천칠백만 원에 거래가 되면서 고점 대비 마이너스 사십칠 퍼센트대 폭락률 기록하고 있습니다. 현재 시점에서 추세적인 하락세가 지속되고 있기 때문에 아직까지도 여기가 바닥이다라고 할 수는 없고요. 얼마든지 추가 하락 가능성이 있는 현재 상황에서 기본적으로 십억 위에서 거래가 된 매물들 고점에 물려있다라고 볼 수밖에 없겠죠. 반면에 현재 시점 걸려있는 매도 호가들 살펴보면은 십일억 오천에서 십이억 정도의 최고 매도 호가를 형성하고 있고요. 최저 매도 호가는 칠억 팔천에서 팔억 정도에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래미안 장전아파트 주변 같은 평형대 매물들 살펴보면은 옆에 금정산 에스케이뷰 아파트가 육억 구천만 원, 부곡동 엘지 아파트는 사억 팔천만 원, 그 밑으로는 보통 삼억에서 사억 정도 가격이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다음으로 북구 만덕동에 위치한 신만덕 쌍용 예가 아파트입니다. 평수는 이십사 평형 마이너스 삼십팔 퍼센트대 하락 중입니다. 단지 정보 살펴보면 육백 세대, 고층은 이십육 층, 사용승인일은 이천오 년이고요. 용적률은 삼백사십구 퍼센트, 건폐율은 십팔 퍼센트입니다. 지도상으로 만덕 삼 로 사십구에 위치했고 근처에 백산초등학교, 만덕역, 남산정역이 위치해 있습니다. 실거래 기준으로 지난 이천십육 년 당시 일억 원대 중반에서 보통 이억 초반에서 거래가 된 매물이었고 최고점 삼억 사천만 원 찍더니 최근에 갑작스러운 폭탄 매물 이억 천만 원에 거래가 되면서 마이너스 삼십팔 퍼센트대 하락 중입니다. 지금 차트상으로 봤을 때 이억 육천 위에서 거래가 된 매물은 고점이다 볼 수밖에 없고요. 반면에 매도 호가들 살펴봤을 때 이억 구천에서 삼억 정도 최고 매도 호가로서 형성이 되어 있고요. 최저 매도 호가는 이억 육천에서 이억 칠천 정도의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다음으로 금정구 부곡동에 위치한 장전역 서희스타일스 아파트입니다. 평수는 삼십 평형 마이너스 삼십팔 퍼센트 하락 중입니다. 단지 정보 살펴보면 삼백이십사 세대, 고층은 이십팔 층, 사용승인일은 이천십칠 년이고요. 용적률은 이백칠십삼 퍼센트, 건폐율은 십칠 퍼센트입니다. 지도상으로 부곡 온천로 백칠십에 위치해 있는 모습이고 바로 옆에 장전역이 위치해 있죠. 역세권 아파트로서 근처에는 부산 가톨릭대학교가 있습니다. 실거래 기준으로 지난 이천십육 년 당시 이억 원대 중반, 삼억대까지도 형성했던 가격이 두 배가 올랐습니다. 오억 팔천구백만 원의 최고점에서도 거래량이 발생을 했고요. 하락 추세 이어지던 와중에 갑작스런 폭탄 매물 삼억 육천오백만 원의 부동산 중개거래로 거래가 되면서 고점 대비 마이너스 삼십팔 퍼센트대 하락 중. 하지만 아직까지도 바닥은 모릅니다. 반면에 사억 오천만 원 위에서 거래가 된 매물들은 현재 고점이다라고 볼 수밖에 없고요. 매도호가 살펴보면은 오억 오천에서 오억 구천오백만 원의 최고 매도호가 형성 중이고 최저 매도호가는 오억 이천에서 오억 삼천 정도에 걸려 있습니다. 주변 아파트 시세 살펴보면은 장전역 주변으로 사억 팔천, 삼억대 중반 형성돼 있고요. 그 옆에 금정 힐스테이트, 그 위로는 육억 정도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다음으로 북구 화명동에 위치한 이편한 세상 화명 힐스 아파트입니다. 평수는 삼십구 평형, 마이너스 삼십육 퍼센트대 하락 중입니다. 단지 정보 살펴보면 팔백 세대, 고층은 이십사 층, 사용승인일은 이천십오 년이고요. 용적률은 이백오십팔 퍼센트, 건폐율은 이십 퍼센트입니다. 지도상으로 북구 화명대로 육십팔에 위치해 있고요. 바로 옆에 화명역이 있는 역세권 아파트입니다. 실거래 기준으로 지난 이천십육 년 당시 삼억대 후반, 사억대 초반 가격 형성을 했었고 딱 두 배 올랐습니다. 팔억까지 갔다가 하락 추세 폭탄 매물들. 현재 시점 가격대 보시면은 지난 이천십칠 년 당시 가격으로 회귀했다라고 보시면 되는 거고 고점 대비했을 때 마이너스 삼십육 퍼센트대 하락 중이고요. 최근에 부동산 직거래로서 오억 천만 원에 거래가 됐습니다. 반면에 현재 시점 칠억 원 위에서 거래가 된 매물들, 단순하게 차트상으로 봐도 고점이죠. 매도호가 살펴보면은 칠억 칠천, 팔억 정도에 형성이 되어 있고요. 최저 매도호가는 육억에서 육억 삼천 정도에 걸려 있습니다. 주변 아파트 시세 살펴봤을 때 화명역을 중심으로 오억 오천, 오억 구천, 그 밑으로는 삼억대에서 오억대 초반까지 존재하고 있습니다. 화명 푸르지오 헤리센트 같은 경우는 칠억 정도의 형성이 되어 있어요. 다음으로 금정구 부곡동에 위치한 부곡동 대동 다수 아파트입니다. 평수는 삼십삼 평형, 마이너스 삼십일 퍼센트대 하락 중입니다. 단지 정보 살펴보면 사백구십구 세대, 고층은 십오 층, 사용 승인일은 이천칠 년이고요. 용적률은 백구십일 퍼센트, 건폐율은 십팔 퍼센트입니다. 지도상으로 온천장역 근처에 위치한 모습이고요. 바로 옆에 중학교, 초등학교, 그 밑으로는 동네 사적공원이 위치해 있습니다. 실거래 기준 지난 이천십육 년 당시 삼억대 초반에서 가격 형성했던 매물이 오억 천오백만 원까지 거래량을 동반한 상승세가 나왔었고, 최근에 거래 절벽 이후에 갑작스러운 폭탄 매물 삼억 오천삼백만 원에 부동산 중개거래로 거래가 되면서 마이너스 삼십일 퍼센트대 하락률 기록 중에 있습니다. 현재 차트상으로 봤을 때 사억 원대 위에서 거래가 된 매물들 고점이다라고 밖에 볼 수 없고요. 반면에 매도 호가들 살펴보면은 오억 천에서 오억 이천 정도 형성이 되어 있고, 최저 매도 호가는 삼억 사천오백에서 삼억 오천 걸려있는 모습입니다. 주변 아파트 시세 살펴봤을 때 바로 옆에 국제그린 아파트 이억 육천대 걸려있고요. 로얄 듀크 육억 천만 원, 온천장역 기준으로 반대편에는 사억에서 오억 정도의 가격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현재 정말 많은 분들께서 저희 청년부동산 채널로 부동산 매물들에 대한 매수나 매도 문의를 주고 계십니다. 기본적으로 현금 유동성을 위해서 매도를 원하시는 분들, 그리고 위기를 기회로서 오히려 내가 평소에 꿈꾸던 내 집 마련을 위해서 집을 찾으시는 분들께서 연락을 주고 계신데요. 저희 청년부동산은요, 이런 회원분들의 꿈을 돕기 위해서 아파트, 오피스텔, 단독주택, 분양권, 빌라, 상가 여러 가지로서 홍보 영상을 제작해드리고 있고요. 여기에 대해서는 소정의 홍보료를 받고 저희 청년부동산 채널 상단에 게시하여서 홍보로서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물론 이런 부분들에 있어서 소정의 홍보료가 존재한다라는 점은 무시할 수 없겠지만, 지금 당장 급하게 내 집을 매도하셔야 되는 분들, 이자로 인한 부담이 있으신 분들, 경쟁력이 있는 좋은 집을 빠르게 홍보를 통해서 매도하고 싶으신 분들, 또 이것과는 반대로서 위기를 기회로 오히려 현재 가지고 있는 현금 유동성을 이용을 해가지고 부동산 매물에 대해서 매수하고 싶으신 분들, 이런 회원분들을 대상으로서 최적의 노하우와 가장 좋은 홍보 방법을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각 지역에서 많은 부동산 소개시켜드리면서 많은 분들께서 관심 갖고 보고 계시는 청년부동산 채널입니다. 기본적으로 더 경쟁력 있는 가격에 거래가 되실 수 있도록 홍보 효과를 가져다 드릴 거고요. 다수분들에 대해서 어떤 효과적인 노출을 통해서 오피스텔 같은 투자 목적으로 찾으시는 분들, 이번 시장 기회에 내 집 마련을 꿈꾸시는 분들께 경쟁력 있고 좋은 내 집을 홍보함으로써 그만큼의 효율을 꼭 가지고 나가시기를 응원을 드리고 있고요. 또 여기에 더해서 매수를 희망하시는 분들도 내가 희망하는 지역에 대한 경쟁력 있는 가격과 시기에 맞는 투자로서 최적의 어떤 효율을 가져가게 되실 겁니다. 많은 분들께 홍보 도움 드리면서 지금 같은 거래량이 없는 부동산 시장에서 누군가에게는 기회를 드릴 수가 있고요. 누군가에게는 빠르게 매매를 통해서 새로운 현금 유동성을 찾을 수 있는 방향으로서 만들어 드리고 있습니다. 물론 소정의 홍보료는 존재하지만 실제로 많은 분들이 좋은 거래를 이루고 계시고 이런 분들에게 홍보하셔서 목표하시는 바 꼭 이루시길 바라겠습니다.